안녕하세요. 예, 생활박카어 컴프티브이. 자, 오늘은 어, 일단 3000까지 넣어봤는데, 3000으로 시작은 하는데, 아, 잠시만요. 아, 7번 줄이 너무 길게 떠가지고, 12번이 그나마 날것 같은데, 뭐 3천 시작이긴 한데 그래도... 뭐, 어제처럼 너무 큰 금액 바로 500, 0 0 이렇게 바로 시작은 안 하고 초반에 조금 조금씩 올려 볼게요 아 3천이고 시작은 잡아야 될 지금 잡아놓은 금액은 그냥두 배만 어 6천 6천 보는데 일단 배팅이 올라가고 흐름이 좋아지면 뭐 당연히 3천 시작인데 1억도 한번 뽑았음 하는데 일단은 그거는 뭐 뒤에 이제 봐서 정해야 될것 같고 최소 3천으로. 없이 두배만 일단 보고 플레이 해볼게요 지금 <laughs> 7번이나, 1 2번이나둘 다. 아, 니 뭐야 장난하나 씨. 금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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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금야금 올릴라그랬는데 마틴 두번에 반토막나가지고 그 마틴이 2연패 3연패 해버리면 끝이에요 사실 아 연병을 잡냐 이걸 타이로이 12번 안맞는데 여기도 타이어 네, 아... 8백을 여기 풀에다 한번 세팅해 볼게요. 아, 씨발, 나는 처음에 죽고 시작이냐? 좀 내려서 어. 다시 200부터 갈게요. 일단 좀 올려놓고, 어. 그 다음에 좀 먹은 다음에 배팅을 올려야지. 아, 타이산이 천만 원까지 밖에 배팅이 안 되기 때문에. 이만 또뭐죽 때리고 위비 죽었지. 아, 이아 이만. 두배 이만. 딜러야 딜러만 이만. 이자 이만. 가만 이만. 이 중간에 좀 죽더라도 시작부터 먹어서 게임을 시작을 해야 좀 재밌는데 오케이 아, 다행이다 800에서 먹어서 일단 다행인데 아 500씩 가자 뭐 의미 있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아 안되겠다 그냥 어제처럼 어 배팅 올려서 들어갈게요 내가 봤을 때는 이래서 계속 먹죽하다가 그냥 또 끝날 것 같은데. 뭐 장출 한번 나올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어, 계속 뱅커로 갈게요 이거 뱅커 나오면 그 다음 거 천이다 바로. <laughs> 开始玩。 천만 원씩 들어가서 다 먹었는데, 자, 뭐, 옆줄, 그렇게 막 옆으로 가는 성향이 센 방은 아니잖아요. 일단 반토마, 500만, 일단 옆줄로 계속 가볼게요. 이거 한번 좀 보고 들어갈게요. 벤컨데 보는 건 벤컨데 아이 벤컨데 보는 건 플레이언데 그냥 들어갈게요. 쉬지 말고 죽으면 죽으면 쉬지. 마. 풀리면 되지, 아치, 아치, 이 같은 게... 아 벤커 주들 레디라고 그러면 길게... 아, 뽑아 보자 해서 3 0 0 0원는데 맨날 이질하기야 아, 그림 오케이 자아침 여기서 뭐 꺾어줘야 될것 같은데 어이, 싫어하지 이제 워낙 승률이안 좋으니까 꺾는게 답인데 그냥 음. 플레이어로 들어갈게요 꺾어서 승률이 너무 낮아요 구간 그냥 그대로 가야되는데 아씨 오케이 잘봤다 꺾으면 안돼 나는 헛짓이 줄에서 소액배팅하고 허튼 데서 고액배팅해서 다 죽었는데 오늘은 이거 플레이어 줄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줄 초반부터 탔거든요 천만원씩 들어가고 있는데 오케이 6천 바로 찍었네 자한번더 갈게요 한번더 가고 그 다음부터 5백0 갈게요 날씨발 줄탈때소고 바보같이 자 내추럴 한번더 가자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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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오천까지 그래도 올라왔으니까 어... 자 이젠 벤커도 내려와야지 천만 원씩 계속 갈게요 벤커 최소 3 개는 떨어져야죠 그래도 보통 저는 그렇게 봐요 어어 어, 장줄 떨어졌으면 뱅커 3분의 2는 내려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배팅을 하는데 오케이 맞네 자한번더 가야지 자한번더 뱅커 한번더 볼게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기준으로만 계속 나온다면이야, 당연히. 맨날 1억씩 벌 건데. 뭐 그러진 않으니까 또. 근데 일단 저는 뭐, 타이상 같은 경우 특히 줄 떨어지고 그 다음에 50% 이상은 또 따라와요. 근데 씨발, 아누구야 지금 사실 이타이산 미리 접속해서 현재 방들 어떻게 나오고 있나 보고 입금을 한게 아니라 그냥 스타트하고 그냥 바로 게임하자 들어왔는데 지금 7번이고 12번이고 양쪽 다 그냥 좀 별로였어요 사실 근데 이 정도면 뭐 선방하고 있는 거지 잘 나가고 있는 거지 최소 6천 잡았는데 6천 지금 찍었는데도 계속 베팅하고 있는 거 보면 저도 지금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 거예요 개념 없이 천만 원씩 계속 때리고 있는데 피드 방이니까 당연한 거죠. 음, 자, 연패는 더 이상 연패는... 아, 싫다. 그래. 음, 똑같이 돌아갈게요. 똑같이, 음, 똑같이? 가지를 꼽자면모인 배팅이 안 된다는 것과 제 백스가 천만 원, VIP나 뭐정기 같은 개념의 방이 없다는 것 그건데 500을 자르는 거천 들어가는 거천 들어가자 뭐, 다른 데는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에벌루전 같은 경우는 더 고액 배팅이 가능한 방이 있어서 진짜 미친듯이 오늘 올려서 뺐다 오늘 미친듯이 올려서 배팅하겠다 하면 할 수가 있는 게임인데 타이산 제가 알기로 타이산 고액 배터 많아요 그 부분을 조금 수정을 해줬으면 바라지 않아 뭐 이렇게 이렇게 미친 미친놈방 뭐 이런거 말고 그래도 한 그래도 2000 2000까지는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지랄 씨바 연패 안된다니까 어쨌든 그두 가지만 좀좀 개선이 된다면 그리고 뭐 지금 당장에 필요한 거는 방이 다시 늘어나야 된다는 거 이게 뭐 가장 중요하죠 일단 아 시켜줘 뱅커처수술때를시 두 가지 제 불만이 있더라도 타이산을 하는 이유 자체는 뭐... 어쨌든 같고, 장점이 너무 좋아요. 저한테는 영상도 눈에 익었고, 이... 어, 게임 속도라던가 뭐, 끊김... 사실 다른 게임이 좀더잘 끊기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 렉, 렉이 없다는 거... 뭐, 타이산이... 마이크로나, 신천지도 뭐 있어 유명한 거. 에볼루션도 포함이 있지 뭐그 게임들에 비해 운영 기간 아. 운영 기간이 길지는 않아요 사실. 시간이 가장 짧아요. 방이 현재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방이 12개 다도아갈 때도 없고 로딩은 제일 짧았었거든요. 그래서 괜찮은데, 아씨 아, 이덕지금 게임 칭찬하는데 왜 이래? 나는 3000면 또, 육전 뽑았지 아1 새해 들어서 왜 이렇게 안 좋아지는데 오케이 땡큐 땡큐 오케이 오케이 계속 볼까 게임 안전 아 새해 들어서 플레이가 너무 안되니까 Vai a decorar. 안 봐요. 어, 그냥 뱅크 또 들어갈게요. 초반, 초반에는 플레이어 완전 풀방이었는데 부디 힘을 못 쓰네. 이제 와서 내려와. 아, 아 오늘 죽음 앞에. 그래도 아 사실 그, 그 마이너스만 7,500 원, 거진 1억까지 올라갔을 때보다 지금 마음은 완전 편한데. 아, 그래도 아 3천까지 시작한 거 처음인데. 아. 1억을 어떻게 만드는 거야? 1000만원 배팅한 돈데, 아. 이렇게 연패 뜨면 마틴도 못 때리고, 아. 자, 오늘 3,000, 아, 처음으로 3,000, 3천. 제3,000 3천 넣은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아니 오랜만에 나서 기억을 못 하는 건가? 아, 오늘 플레이 시간을 여유있게 오래 하자 했는데, 씨. 결국 죽네. 아. 음. 일단 오늘 지금 오늘은 계속 7 번에서만 배팅을 했는데 슈체인지는지. 사실 뭐 이거 완전 개 같은. 촛 같은 구간이었어요. 일정하지도 않았고. 근데 나름 잘 먹어서, 내추럴도 존나 많이 떠. 그래서, 아, 씨발, 괜찮은가 보다 싶고 해, 했는데, 아, 결국 죽네. 자, 뭐 죽어도 저 마이너스는 아니에요, 아직. 사실, 그래서 지금 마음이 뭐 그렇게 뭐. 갔다 막 시발 막포도이 가야지 막 이건 아닌데 어쨌든 3천아 좀 오바다 2천이 딱인 거 같아요 2천 그냥 시작해서 500천씩 때릴 거면 2천이 딱인 거 같아요 내일은 음 다시 앞으로도 3천까지는 입금은 안 할게요 3천까지는 입금 필요 없는 거 같고 타이사는 2천 맥시멈 2,000 입금으로 해서 플레이를 계속 앞으로도 해볼게요. 자, 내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월달은 그냥, 그냥저냥, 최소 그냥 피해만 안 나게, 손해만 안 나게 플레이를 해야 될것 같고, 뭐, 그러다 터지면 터지는 거니까, 일단 매일 플레이는 하는 거고, 2월달을 기대해 봐야죠. 일단 오늘은 3000 처음으로 3000 입금 했는데 음, 별 재미 못 보고 마이너스 완전 그냥 올인 나고 끝나고 내일 또 2000으로 재밌게 또 플레이를 해 볼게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예, 감사합니다